조선의 제11대 왕 중종. 그는 경회루에 오를 때마다 멀리 인왕산의 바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엔 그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했지만 자신의 손으로 직접 내쫓아야 했던 여인의 붉은 치마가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단 7일간의 왕비로 남겨진 여인, 단경왕후 신씨. 182년 동안이나 역사 속에 지워졌던 그녀의 비극은 사실 가장 축복받아야 할 혼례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500년 전 붉은 실에 묶여 시작된 잔혹한 운명의 첫 페이지를 열어봅니다. 1494년 겨울, 조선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성종이 38의 젊은 나이로 승하했습니다. 태평성대의 끝자락에서 조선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합니다. 19의 세자 용, 연산군이 면류관을 쓰고 제10대 왕으로 우뚝 섰을 때 그 장엄한 의식의 한편에는 상복을 입은 채 형님의 즉위를 지켜보던 7살의 어린 대군, 진성대군 역이 있었습니다. 당시 조정은 겉으로는 평온해 보였으나 밑바닥에서는 거대한 균열이 일고 있었습니다. 연산군의 성정이 날로 거칠어지는 것을 지켜보던 자순대비는 자신의 유일한 친아들인 진성대군이 거대한 세력의 보호 아래 있기를 바랐습니다.
대군, 이제 그대도 혼사를 치를 나이가 되었구려. 이번 혼사는 단순히 짝을 맺는 것이 아니라 이 험난한 궁궐에서 그대를 지켜줄 가장 단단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어마마마. 소자는 그저 부인과 함께 전하를 보필하며 평생 학문에만 전념하고 싶사옵니다.
대군의 마음이 그러할지라도 시대는 그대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왕실의 위엄을 잃지 않도록 처신에 각별히 유의하십시오.
1499년 연산군 5년 마침내 혼처가 결정되었습니다. 상대는 당대 최고의 명문가인 거창 신씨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신부의 부친은 연산군의 두터운 신임을 받고 있던 좌의정 신수근이었고 그의 여동생은 바로 연산군의 왕비인 제인왕후 신씨였습니다. 진성대군이 형님인 연산군과 겹사돈이 되는 이 혼사는 훗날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1499년 4월 초파일, 훈풍이 부는 4월의 어느 날, 두 사람의 혼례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전안례에서 나무 기러기를 상 위에 올리며 진성대군은 속으로 빌었습니다.
부디 이 비바람 치는 궁궐에서 서로의 우산이 되어주기를.
교배례가 이어지고 휘장 너머로 처음 마주한 신씨의 모습은 꽃처럼 화려하진 않았으나 달빛처럼 은은한 기품이 있었습니다.
부인, 내 아직 부족한 것이 많소. 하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이 넓고 차가운 궁궐 안에서도 온기를 나눌 수 있을 것이오.
대군 마마, 소첩 부족한 점이 많사오나 정성을 다해 마마를 모시겠나이다. 어떤 폭풍이 몰아쳐도 마마의 곁을 떠나지 않겠나이다.
혼인 초기 두 사람의 생활은 평온했습니다. 신씨는 시어머니인 정현왕후를 지극정성으로 모셨고 진성대군은 아내를 극진히 아끼며 학문에 전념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화는 살얼음판 위를 걷는 것과 같았습니다. 궁궐 깊은 곳에서는 이미 이 비극의 씨앗이 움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산군이 점차 향락에 빠지기 시작하고 생모, 폐비 윤씨의 죽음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하면서 궁궐의 분위기는 급격히 냉각되었습니다. 진성대군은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부인, 요즘 전하의 안색이 심상치 않소. 궐내의 공기가 마치 폭풍 전야와 같구려.
신씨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대군 마마, 비바람이 불수록 뿌리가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 법이옵니다. 저희는 그저 본분을 다하며 기다릴 뿐이옵니다.
하지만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연산군의 최측근이라는 사실이 훗날 어떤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지를 말입니다. 태평성대인 줄 알았던 조선의 하늘 위로 핏빛을 머금은 구름이 조금씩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연산군 즉위 10년 1504년 한양의 하늘은 유독 붉었습니다. 무오사화의 피바람이 지나간 자리에는 질식할 듯한 침묵만이 내려앉았으나 그것은 평화가 아닌 거대한 폭풍을 앞둔 압박이었습니다. 연산군은 점차 정사를 멀리하고 향락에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후궁 장녹수에 대한 총애는 도를 넘어 조정의 질서를 뒤흔드는 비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왕을 광기로 몰아넣은 것은 역린, 즉 생모 폐비 윤씨의 사사 내막이었습니다. 현대의 심리학으로 본다면 연산군은 결핍된 모성애와 배신감으로 인해 가해자가 된 피해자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광기의 화살은 이제 살아있는 자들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진성대군과 신씨 부부의 사저에도 그 불길한 기운은 어김없이 스며들었습니다. 왕의 동생이라는 신분은 이제 축복이 아닌 살생부의 예비 명단과 같았습니다. 진성대군은 매일 밤 형님이 보내 자객이 들이닥치는 악몽을 꾸며 극심한 불안장애와 고독에 시달렸습니다.
부인, 들었소? 담장 밖의 발소리를. 형님은 이미 제정신이 아니오. 어머니를 죽인 자들을 넘어 이제는 자신의 피부치조차 의심하고 있소. 다음은 내 차례일지도 모르겠소.
마마, 마음을 굳게 드셔야 하옵니다. 전하의 의심이 날로 깊어지는 것은 마마를 두려워하기 때문이옵니다. 비바람이 불수록 뿌리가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는 법이라 하였사옵니다.
뿌리 깊은 나무라. 부인, 나는 그저 살고 싶을 뿐이오. 왕좌도 권력도 필요 없소. 그저 당신과 함께 이 지옥 같은 궁궐 밖으로 나가 평범하게 늙어가고 싶을 뿐인데 세상은 왜 나를 가만두지 않는 것이오?
진성대군이 느꼈던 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지켜줄 것 같았던 형이 괴물이 되어버린 것에 대한 배신감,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의 무력함에서 오는 자기 혐오였습니다. 한편 조정의 지하에서는 거대한 물줄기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연산군의 폭정의 환멸을 느낀 박원종 등 군구 세력은 새로운 군주를 물색했고 그 끝엔 진성대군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길목을 막고 있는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대군의 장인이자 연산군의 처남인 좌의정 신수근이었습니다. 박원종이 신수근을 은밀하게 만났습니다.
대감, 나라의 종사가 위태롭소. 대감께서는 여동생인 왕비와 사위인 진성대군 중 누구를 더 중히 여기시는지 궁금하구려.
신수근은 눈을 감으며 단호하게 답을 합니다.
박대감, 나에게 가혹한 선택을 강요하지 마시오. 내 어찌 사사로운 정에 이끌려 임금을 배신하겠소. 나는 전하의 신하로 죽을 것이오.
신수근은 지독한 딜레마에 빠졌습니다. 사위를 살리려면 왕을 배신해야 하고 왕을 지키려면 사위와 딸의 미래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의 완고한 대답은 곧 신씨 가문의 몰락을 알리는 종소리와 같았습니다. 신씨가 남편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이야기합니다.
마마, 용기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대가 부여하는 것이라 하였사옵니다. 만약 하늘이 마마께 더 큰 짐을 지우려 하신다면 소첩은 그 길 끝이 벼랑일지라도 마마와 함께할 것이옵니다.
진성대군은 아내를 끌어안으며
부인, 당신의 아버님, 신대감께서는 우리를 위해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소?
신씨는 잠시 침묵하다가 나직하게 답을 합니다.
아버님은 아버님의 도리를 다하실 것이옵니다. 그리고 소첩은 지아비의 길을 따를 것이옵니다. 비록 그것이 가문을 등지는 일이 될지라도 말이옵니다.
신씨는 이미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친정아버지가 연산군의 최측근이라는 사실이 다가올 혁명의 날에 어떤 비극이 될지를 말입니다. 그녀는 효와 충 그리고 사랑 사이에서 가장 잔인한 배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피를 배반하고 남편의 생명을 선택하는 일이었습니다. 1506년 9월 1일 한양의 공기는 유독 차가웠습니다. 사저 담장 밖으로는 무장한 군사들의 발소리가 불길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진성대군은 이것이 형님이 보낸 자객인지 아니면 자신을 왕으로 만들러 온 무리인지 알지 못한 채 숨을 죽였습니다. 캄캄한 어둠 속에서 누군가 사저의 대문을 거세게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인, 드디어 올 것이 온 모양이요.
역사의 수레바퀴가 비명을 지르며 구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 문을 여는 순간 평범했던 대군 부부의 삶은 영원히 종말을 고하고 7일간의 짧은 봄을 향한 잔혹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될 것이었습니다. 1506년 9월 1일 밤, 도성의 공기는 예리한 칼날 같았습니다. 진선방에 자리한 진성대군의 사저는 거대한 무덤처럼 적막했습니다. 그러나 그 적막을 깨고 담장 밖에서 수천 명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역모라는 이름의 파도가 사저의 문턱을 넘으려 하고 있었습니다.
부인, 드디어 형님이 나를 데리러 온 모양이요. 자결을 해야 하오? 아니면 맞서 싸워야 하오?
신씨는 남편의 떨리는 어깨를 단단히 감싸며
마마, 잠시만 기다리소서. 저들은 자객의 눈빛이 아니옵니다. 죽이러 온 자들이라면 횃불을 저리 당당히 들리 없나이다.
대군마마, 박원종이옵니다. 종사를 바로 세우러 왔사오니 어서 문을 여시고 백성들을 굽어 살피소서.
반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축복이 아닌 피로 쓴 초대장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신씨의 아버지 좌의정 신수근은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선택지에 직면했습니다. 누이인 왕비인가, 사위인 진성대군인가. 유순정은 마지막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대감, 전하는 이미 민심을 잃었소. 누이를 위해 폭군을 따르겠소. 아니면 사위를 위해 새 세상을 열겠소.
신수근이 허허롭게 웃으며 갓끈을 고쳐 매고 말합니다.
내 어찌 지조를 헌신짝처럼 버리겠소. 전하가 폭군이라 한들 나의 군주여, 나는 그분의 신하로 죽을 것이오.
신수근의 고집은 결연했으나 참혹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쓰러졌습니다. 뒤이어 신씨의 숙부와 동생들마저 피를 뿌렸습니다. 단 하룻밤 사이에 명문 거창 신씨 가문의 명운이 잿더미가 되어 흩어졌습니다. 대군이 흐느끼면서 신씨에게 이야기합니다.
부인, 장인 어른이 신판서가 돌아가셨다. 하오, 나 때문에 나를 왕으로 만들겠다고 그분들이.
신씨는 차분하게 옷고름을 고쳐 매며 말합니다.
전하, 이제 울음을 멈추소서. 마마께서는 이제 한 여인의 남편이 아니라 조선을 다시 세울 임금이시옵니다. 아버님의 죽음은 소첩이 평생 짊어지고 갈 업보로 남기겠나이다.
9월 2일 중종은 옥좌에 올랐습니다. 도성은 환호했지만 궁궐은 서늘했습니다. 공신들은 즉위 첫날부터 왕을 압박했습니다. 그들에게 신씨는 새 왕비가 아니라 제거해야 할 역적의 딸이었습니다.
전하, 종사의 안녕을 위해 결단을 내리셔야 하옵니다. 역적 신수근의 딸이 중전의 자리에 앉아 있다면 공신들이 어찌 안심하고 정사를 돌보겠나이까.
이 말에 중종은 힘없이 말해봅니다.
중전은 죄가 없소.
아버지가 역적이라 하여 딸까지 폐하는 법이 어디 있단 말이오.
그러자 박원종은 서슬퍼런 위협으로 말합니다.
전하, 군주는 사사로운 정보다 대의를 중히 여겨야 하옵니다. 신씨를 폐하지 않으신다면 저희는 전하를 지킬 명분을 잃사옵니다.
중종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은 왕이 되었으나 공신들의 꼭두각시에 불과했다는 사실을요. 공신들 역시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신씨가 왕비로 남는다면 훗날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자신들을 처단할지도 모른다는 광기가 그들을 지배했습니다. 과연 이 비극은 막을 수 없었을까요? 아버지가 지조를 버렸다면, 왕이 조금 더 강한 권력을 쥐었더라면, 아니면 그녀가 왕의 곁에서 끝까지 버텼더라면, 역사의 수레바퀴는 그 누구의 대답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9월 8일, 즉위 일주일째 되는 날, 결국 폐위 교지가 전달되었습니다. 신씨는 담담히 교지를 받았습니다. 7일 전 지아비의 조복을 만져주던 순간 그녀는 이미 이 결과를 예견했을지도 모릅니다.
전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라. 내가 떠나야 전하가 사시고 전하가 사셔야 이 나라가 산다.
조선의 첫 번째 조강지처 왕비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50년 동안 이어질 지독한 그리움의 시작이었습니다. 1506년 9월 9일, 반정의 함성이 잦아든 궁궐에는 이제 승자들의 비정한 요구만이 가득했습니다. 박원종과 성희안 등 공신들은 집요했습니다. 그들에게 신씨는 왕비가 아니었습니다. 자신들이 죽인 신수근의 딸이자 언제 칼을 갈지 모르는 잠재적인 복수의 화신일 뿐이었습니다. 박원종은 대전 바닥을 울리는 강경한 목소리로 중종을 압박합니다.
전하, 신씨를 궁 안에 두는 것은 호랑이 새끼를 품는 것과 같사옵니다. 종묘사직의 대계를 위해 결단을 내리소서.
공신들의 압박에 중종은 결국 붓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왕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공신들이 쥔 붓에 자신의 이름을 빌려준 것에 불과했습니다. 폐위.
왕비로 책봉된 지 고작 이레째 되는 날, 그녀에게 내려진 판결은 산채로 존재가 지워지는 형벌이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신씨는 의외로 덤덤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며칠 전부터 소복을 입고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정작 무너진 쪽은 지아비인 중종이었습니다. 그는 공신들의 눈을 피해 신씨의 거처로 달려왔습니다. 중종은 신씨의 손을 붙잡으며 오열하듯
부인, 과인이 이 못난 지아비가 결국 당신을 지키지 못했소. 왕이 되면 당신을 가장 높여주리라 다짐했거늘 옥좌에 앉아 가장 먼저 한 일이 당신을 버리는 일이라니.
신씨는 바닥에 엎드려 마지막 예를 올린 뒤 담담하게 고개를 들며
전하, 소첩은 괜찮사옵니다. 마마께서 옥좌에 오르신 날 소첩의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이미 소첩의 운명은 정해진 것이었나이다. 역적의 딸이 어찌한 나라의 국모가 되겠나이까?
중종은 바닥을 내리치며
아니요! 심판서는 역적이 아니었소. 그는 신하로서 도리를 다했을 뿐인데 공신들이 자신들의 살생을 정당화하려 그대 가문을 도륙한 것이오. 내 어찌 저들을 용서하겠소?
신씨는 중종의 떨리는 손을 맞잡으며
전하, 이제 소첩을 잊으소서. 저들을 이용해 나라를 바로 세우소서. 그것만이 아버님의 죽음과 소첩의 폐위를 헛되지 않게 하는 길이옵니다. 부디 강건하시어 백성들의 어버이가 되소서.
이별의 시간은 잔인할 만큼 짧았습니다. 공신들이 보낸 가마가 처소 앞에 도착했습니다. 신씨는 왕비로서 입었던 화려한 저기를 벗어두고 7년 전 시집 올 때 입었던 평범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상궁들이 바닥을 치며 통곡합니다.
마마, 부디 보증하소서. 저희가 어찌 마마를 보내드린단 말이옵니까?
신씨는 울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마의 작은 창 사이로 중종을 향해 마지막 약속을 남겼습니다.
전하, 소첩이 성밖 인왕산 아래에 머물겠나이다. 혹여 소첩이 보고 싶으시면 인왕산 바위 위를 보소서. 소첩이 궁에서 입던 붉은 치마를 펼쳐놓겠나이다. 그것이 소첩이 살아있다는 신호요. 전하를 향한 마음이 변치 않았다는 증표이옵니다.
가마가 멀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중종은 대전의 어좌에 힘없이 앉았습니다.
그는 승자였으나 동시에 가장 처참한 패자였습니다. 자신의 가족을 죽인 자들을 신하로 삼고 가장 사랑하는 여인을 제물로 바쳐야만 생명을 부지할 수 있는 초라한 승리자였습니다. 이날 이후 인왕산 바위 위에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붉은 치마 한 자락이 펼쳐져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백성들은 이를 보고 치마바위라 불렀습니다. 7일간의 짧은 봄날은 가고 조선의 역사는 피와 눈물로 얼룩진 다음 챕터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중종의 가슴 속에는 영원히 시들지 않는 낙화 한 송이가 심어졌습니다. 중종 원년 궁궐에서 쫓겨난 신씨의 가마가 도착한 곳은 인왕산 자락의 외딴 사저였습니다. 화려한 비단 대신 거친 무명옷을 입고 수많은 궁녀 대신 이름 모를 산새들의 지저귐을 동무 삼아 그녀의 시간은 멈추었습니다. 역사는 그녀를 잊은 듯 했습니다. 궁궐에선 새로운 왕비가 들어오고 원자가 태어났지만 신씨는 매일 아침 바위 위에 붉은 치마를 펼치며 보이지 않는 지아비와 소통했습니다. 신씨는 노년의 창밖에 인왕산을 바라보며 중종에게 그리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마마, 전하께서 경회루에 오르실 때마다 이 치마를 보신다 들었사옵니다.
전하께서 보시는 것은 내 치마가 아니라 마땅히 지켜야 했으나 지키지 못한 당신의 양심이겠지요. 내가 살아있음이 전하께는 가장 가혹한 형벌이자 마지막 위안이 아니겠습니까? 중종은 죽는 날까지 그녀를 잊지 못했습니다. 야사는 그가 임종 직전 폐비 신씨를 몰래 궁으로 불러들였다고 전하지만 실록의 기록은 냉정했습니다. 그가 승하한 후 사관들은 이 비극적인 연인들에 대해 뼈아픈 논평을 남깁니다.
신씨는 아무런 죄가 없었으나 아버지가 죽임을 당했다는 이유로 폐위되었다. 이는 당시 공신들의 위세가 왕권을 압도했기 때문이며 끝내 그녀를 복위시키지 못한 것은 성상중종의 우유부단함이 낳은 비극이었다.
역사는 중종을 다정했으나 무력했던 왕이라 부릅니다. 그는 폭군을 몰아냈으나 자신의 아내조차 지키지 못한 비겁한 군주라는 낙인을 평생 지고 살아야 했습니다. 반면 신씨는 권력의 비정함에 맞서기보다 운명을 묵묵히 받아들임으로써 승자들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공신들에게는 지워지지 않는 도덕적 부채였습니다. 그녀가 숨을 거둔 지 182년이 지난 1739년, 영조는 마침내 그녀의 억울함을 씻어주고 단경왕후라는 시호를 내리며 왕비로 복위시켰습니다. 영조는 눈시울을 붉히며
지난 세월 우리 왕실이 이토록 어진 부인을 버려두었으니 어찌 종묘의 조상님들을 뵈올 낯이 있겠는가. 오늘에야 비로소 또한 맺힌 붉은 실을 풀어주노라.
그녀의 무덤은 따뜻할 온 자를 쓴 온릉이라 이름 지어졌습니다. 평생 차가운 성 밖에서 홀로 떨었을 그녀에게 역사가 뒤늦게 건네는 따스한 위로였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이야기는 애달픈 전설로 들릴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전체를 위해 개인의 희생을 강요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가? 권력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진실할 수 있는가? 현대 역사학자들은 단경왕후를 조선 역사상 가장 정중하게 거절당한 인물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그녀의 폐위는 신권이 왕권을 압도했던 시대가 남긴 거대한 흉터였습니다. 역사는 때로 비극으로 끝나지만 그 비극을 기억하는 우리의 시선이 모여 다음 세대의 정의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겁한 시대를 살았던 무력한 왕 중종과 50년 동안 바위 위를 붉게 물들였던 단경왕후의 사랑, 그들의 선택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조선왕조실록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